네, 안녕하세요. 쥬얼리강의 물어보쇼 네 번째 게스트, 어, 트라벤처 여행사 대표님 강문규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
네. 예, 제 이름은 강문규이고요. 어, 트라벤처라는 여행사를 일 인 기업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 년째 운영을 하고 있고, 어, 해외로 outbound 여행사이기 때문에 현재는 코로나 때문에 조금 휴식을 취하고 있고, 그 외에 뭐 여행에 관련된 블로그나 책을, 어, 집필한다든지 그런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트라벤처.
네.
트라벤처는 어떤 회사인가요?
어, 일단 이름은 트래블과 어드벤처의 합성어인데요.
트라벨? 네. 네.
그 여행과 모험 두 가지를 지향한다는 의미에서 그렇게 지었고요.
음, 음.
지금은 제가 일 인 회사로서 이제 손님들을 모시고선 꾸준히 이제 여행을 이제 인솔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 인 회사요?
네, 일 인 회사입니다.
직원들이 아예 없는 건가?
예, 저 혼자, 오로지 저 혼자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대표님이 이제 모든 걸 하시면 아까 트레킹이라고 하셨는데 같이 동행하는 건가요?
<laughs> 네. 네. 네, 트레킹을 제가 보통 한국에서 여행 상담부터 그리고 문의 받는 것부터 이제, 어, 여행 전에 출발 전에 준비할 것들 다 준비해드리고, 그 다음에 뭐 항공권이라든지 그리고 현지 여행사에 대한 뭐 숙박 그리고 가이드 이런 수배까지 제가 다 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제가 인솔까지 하고 여행에서 돌아오시는 순간까지 함께하는 그런, 예, 여행 스타일입니다.
음, 어, 일반 패키지 여행이랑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좀.
예. 예, 아무래도 패키, 대형 패키지 여행은 뭐 많게는 삼, 사십 명, 그리고 이 수, 적게는 스무 명이 함께 여행하고 버스 한 대로 꾸준히 이렇게 여행하는 그런 여행이고, 어, 어떤 여행지와 여행지 그런 목적지들을 잇는 여행이라면 저희 같은 여행은 굉장히 소그룹, 한 네 명에서 열 명, 열두 명 정도 소그룹으로 저희가 이제 모시고 여행을 하고, 일, 어, 일 대 뭐 열 명 정도로 이제 운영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을 하면서 같이 트레킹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어, 네.
그래서 이제 다녀와서 같이 뒤풀이도 하고, 어, 가-, 가끔 이제 어디 가서 커피도 같이 마시고, 이제 보통 근데 어르신들이 이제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육십 대 어르신들이 많아서 그런 분들하고 많이 이제,
네. <laughs> 네. 음, 네. 음, 왜 어르신들이 많을까요? 네.
어, 그거는 제가 봤을 때, 어, 일단 여행 스타일이 저는 대부분 트레킹이기 때문에, 어, 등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손님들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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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러면은 한국에서는 일, 일단 등산을 좋아하는 등산 매니아 나이대층이 보통 오십 대, 지금 한 오십 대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자연스럽게 한국에서 산을 다니시다가 해외로 눈을 돌리셔서 이제 해외 산도 트레킹 하시기 때문에 저희 손님으로 이제 유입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음. 근데 여행이 이게 보통 이제 목적이 개개인마다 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예.
어떤 분은 정말 그 뭐 유명한 역사적인 유적지나 이런 걸 보고 싶어 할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어 젊은 층이 가는 뭐 클럽 문화를 좀 체험해 보고 싶기도 하고.
네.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말씀 들어보니까 트라벤처에서는 거의 이제 자연 경관을 트레킹하는 상품이 많은 거죠.
네. 그렇죠. 저희는 뭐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아무래도 목적 자체가 트레킹 등산이기 때문에 타겟층이 좀 확실해요.
네. 아, 예. 음,
그래서 어떤 그 현지에서 걷고 그 다음에 그곳의 문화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경험 지향적인 여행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습니다.
음. 여행을 같이 가시면 한국에서 업무는 누가?
네.
<laughs> 네.
아, 제가 그래서 지금 하는 그 여행이 어, 유럽에 있는 산은 이제 알프스에 있는 몽블랑이라는 산을 위주로 제가 여행을 하는데 그 산은 어, 입산 기간이 유월에서 구월로 굉장히 짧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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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외의 기간은 다 눈이 와 있어요. 그래서 스키 시즌, 예, 스키 시즌이고 기본적으로 걷는 고도가 한 천오백에서 이천오백 사이기 때문에 네, 해발.
아, 날씨의 영향으로. 네. 해발 천오백. 네.
그래서 그 지역은 항상 눈이 와 있고 유월에서 구월만 이제 걸을 수 있기 때문에 여름에만 저는 이제 손님들을 모시고 갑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봄에는 이제 그 손님들을 위한 이제 준비를 하고 예약을 받고, 그래서 저희 손님들은 그런 거를 어, 시즌 자체를 알고 있는 손님들이 많기 때문에 문의나 상담도 그 시간에 맞춰서 많이 오세요.
어. 준비를 하고.
그래서 제가 여름에 이제 인솔을 나가 있는 동안은 아무래도 문의가 좀 적게 오고.
음. 혹시 이런 일 인 여행사들이 최근에 좀 많이 생겼나요?
네.
어떤가요?
제가 알기로는 한 오 년 사이에 그래도 많이, 예, 최근 사이에 많이 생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 오 년 사이에? 음.
그게 왜 그러냐면 아무래도 저희 나이 또래 한 삼십 대 중후반 정도 된 사람들이 과거 십 년, 십오 년 전쯤부터 배낭여행을 많이 이제 해왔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여행을 해오면서 아무래도 이쪽 산업 쪽으로 많이 유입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
네. 그렇죠. 네. 어떻게 보세요? 이거 앞으로도 좀 그런 여행 산업이 계속 갈 것 같으세요?
네. 네.
네.
아무래도 지금 시기만, 시기가 시기인 만큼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해외로 나가는 여행, 그리고 해외에서 한국으로 들어오는 여행이 완전히 지금 중단되지 않았습니까?
네. 음. 네. 네.
그래서 당분간은 아마 어려울 것 같은데, 그래서 사실 제 주위에 이제 여행 산업 하시, 사업하시는 분들도 얘기를 들어보면 좀 어렵다.
네.
그리고 어, 심한 경우에는 뭐 정리해고를 하는 그런 소규모 여행사들도 많이 있고요.
음.
근데 사실 요 기간을 아마 버티고 넘기고 나면은 아마 어마어마한 수요가 또 그대로 이쪽으로 다시 들어올 거기 때문에 누군가, 누가 이 존버를 하느냐.
음. 네. 그렇죠. 아, 그걸 버티느냐.
<laughs> 그게, 예, 그게 중요할 것 같고, 예, 여행은 언젠가는 가게 될 거고, 뭐 적게 가든 많게 가든 이 시장은 계속 파이는 유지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쨌든 여행은 갈 거니까, 어, 참고 있는 것 뿐이지. 예. 네. 어렸을 적부터 조금 이런 여행 쪽으로 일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거예요?
네. 어, 제가 처음 여행한 게, 뭐 이거는 굉장히 뭐 개인적인 얘기지만, 이제 부모님께서 들어놓았던 갯돈을 저희 중삼 때 여름방학 때 너 유럽으로 가라 해서, 예, 예, 그래서 그 중삼 어린 나이에 사촌 동생들과 함께 다섯 명이서 유럽을 가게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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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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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부모님이? 어, 아, 동생들이랑 다섯 명이서 중학생 때 유럽을 갔어요?
예, 예, 예. 네, 네. 예. 근데 유- 저희가만 간 게 아니라, 물론 유럽에 이제 친척 누나가 있었죠.
네.
이제 그때부터 삼십 대였던 누나가 있었고, 그 누나가 이제 뭐 차를 렌트해 놔서 같이 여행을 한 거긴 한데, 그때의 경험과 기억이 이어져서 대학교 때도 여행을 하고 싶어서 배낭여행을 했고, 또 배낭여행을 하다 보니까 저는 이제 스물일곱 살 때 또 세계 일주를 일 년간 했었거든요.
아, 네. 네. 음, 음, 음,
그, 예, 거기까지 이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삼십 대가 들어서 이제 여행사를 다니고 또 이제 퇴사를 하고 제 사업을 이렇게 하게 된 게 쭉 이어진 것 같습니다.
어, 세계 일주요? 음, 음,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그런, 그런 길로 가게 됐네요.
예, 말 그냥 쉽게 말하면 그냥 살다 보니 여기까지 <laughs> 흘러든 게, 흘러들게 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돼요.
어, 근데 정치 외교, 외교학과를 나오셨잖아요.
네, 뭐 전공과 무관하게 <laughs> 뭐 요즘 세상에 뭐 전공 따라 뭐 직업을 얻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지는 않죠. 예, 아, 이건 농담이었고요.
<laughs> 네.
<laughs> 어, 어, 살짝 들어보니까 세계 여행을 또 하셨네요.
네, 세계 일주를 일 년간 했었고, 어, 그거는 이제 스물한 살 때 대학교 이 학년, 일 학년에서 이 학년 올라가던 시즌에 겨울방학 때 그때도 대학교 친구랑 같이 인도를 여행을 했어요.
예. 그거는 뭐 어떻게 처음부터, 네, 네, 네.
한 달 동안.
인도요.
예.
네.
그 인도를 여행하고 나서 그때 이제 배낭여행의 이제 참맛을 느낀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아, 이제 우리가 나이 먹으면은 한번 좀 더 멋있는 큰 여행을 한번 해보자.
음, 음,
이런 얘기를 나누던 친구가 있었는데, 군대를 제대하고 나서 그 친구랑 이제 그 여행을 계획을 하고, 예, 추진을 하고 해서 세계 일주를 이제 하게 됐습니다.
추진을 하고, 네. 네. 특이하게도 세계 여행하실 때 선비 옷이 두루마기랑 갓을 쓰고 여행을 하셨어요?
네. 네. 아, 네. 네. 같이 여행했던 친구랑 여행 출발 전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음, 음,
이제 우리가 그냥 세계 일주만 여행만 하면은 사실 남들과 좀 다른 것도 없고 애국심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그런 것도 좀 넘칠 나이였고, 또 한국인이 아무래도 외국 나가다 보면 뭔가 내가 국가대표가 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음, 그쵸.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정체성을 나타내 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고 찾다가 뭐 태극기야 누구든지 많이 할 수 있는 거고 좀 특이하게 해보자 해서 그런 조선 선비 복장을 이제 한국에서 미리 준비해 가서 어떤 유명한 랜드마크 앞에서 그 사진이나 영상을 찍어서 편집해서 하나의 어, 예, 콘텐츠로 만들었던 거죠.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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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컨텐츠로? 네. 음, 그럼 어떻게 그런 거를 외국 분들이 어떻게 보시나요?
아무래도 그때는 한국에 대해서 지금도 뭐 많이 알려졌다고 하지만 뭐 그때는 진짜 한국이란 나라를 많이 모를 때고, 그래서 이게 코리아라는 그 사람들이 입- 입었던 과거의 어떤 전통 복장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굉장히 신기해하고, 최근에 그 좀비 영화 뭐죠?
음.
킹덤이었나?
네, 킹덤이라고 넷플릭스에서 했었죠.
예, 예, 그거 통해서 갓이 굉장히 유행을 하고 외국인들이 많이 알아보고 신기했잖아요.
네. 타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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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도 외국인들이 저희 쓴 가- 예, 갓을 보고 굉장히 신기했어요.
갓을 신기했었어요. 오,
그래서 어떻게 쓰는 건지, 심지어 이게 모자인지 뭔지도 모르고 그냥 어떻게 어디다 두는 건지도 모르는 그런 사람들도 많았고, 그래서 굉장히 그거 하나만으로 외국인들이 우리를 되게 관심 있게 바- 생각해주고 이렇게 흥미, 흥미로운 시선을 바라봐줬던 것만으로도 굉장히 저희 여행이 되게 많이 풍성해졌던 그런 생각이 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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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디 어디 다녀오셨나요?
뭐 다 읊을 수 있어요.
기억나시는 대로.
뭐 서른 개, 예, 서른세 개 나라인데, 예, 예, 아, 도시는 한, 한 백 개 정도가 될 거예요.
어, 다녀오셨어요? 네. 서른세 개 나라에 몇 개 도시?
예.
와, 네.
그, 근데 뭐 쭉 읊으면은 그러면 한번 읊어드릴까요?
네. <laughs> 총 기간이, <laughs> 총 기간이 어떻게 되세요?
<laughs> 분량이 <laughs> 기간이 그러니까 삼백삼십 일 정도, 정확하게는 삼백삼십오 일인가 그랬고, 예, 일 년 한 십일 개월 정도 여행을 했어요.
네. 삼백삼십 일. 거의 일 년, 일 년간. 음, 처음 시작이 어느 쪽으로 해서 남아공으로 가서,
시작이 남아공, 아프리카의 최남단 남아공부터 해서 북단으로 쭉 올라와서 이집트까지 올라왔고요.
네.
그 다음에 유럽으로 올라와서 유럽에서 또 여행을 한 뒤에 그 다음에 미국 거쳐서 멕시코, 그 다음에 중미에 있는 코스타리카, 쿠바, 그 다음에 이제 남미로 와서 남미에 있는 페루, 볼리비아, 칠레, 아르헨티나 뭐 이렇게 여행을 하고 한국으로 돌아왔죠.
네. 음, 음, 네. 네. 음, 음, 어.
네.
어, 그럼, 아, 남극을 간, 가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 그 남극 간 거는 또 그 여행이 끝나고, 예, 그렇습니다.
네. 따로 이제 주행해서.
그 여행이 끝나고 그때 같이 여행한 친구랑 그 방금 말씀드린 세계 일주의 최종 목적지가 사실 남극이었어요.
아, 네. 음, 네.
근데 남극을 가려면은 아무래도 비용이 많이 필요하니까, 근데 그때만 해도 대학생이고 그 대학교 때 일 년 동안 알바해서 모은 돈으로 그 여행을 한 거기 때문에 남극을 가기에는 비용이 부족했고, 그래서 일단 한국으로 돌아왔죠.
네. 네. 네.
그 세계 일주하고 돌아와서 한국, 한국에 다시 와서는 이제 학교를 또 다닙니다.
네.
대학교를.
네.
그러고 나서 졸업을 하죠.
네.
근데 그 사이에 저랑 같이 갔던 친구는 그 당시에 아마 케이비 국민은행이었을 거예요.
네.
거기서 대학생 남극 탐험대를 모집합니다라는 광고가 있었어요.
음, 네.
그래서 어, 대외 활동이죠, 어떻게 보면.
아, 국민은행에서? 어, 네.
거기를 친구가 지원을 해서 어, 당첨이라고 해야 되나?
어, 네.
<laughs> 아무튼 그게 돼서 합격을 해서 이제 거길 가게 됩니다.
네.
그래서 그 친구는 먼저 남극에 다녀왔고, 그리고 나서 저는 이제 어, 여행사를 들어가게 되는데, 그 여행사에서 남극을 가, 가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음, 네.
그때 이제 저는 인솔자로 남극을 또 가-, 저는 인솔을 하면서 이제 손님 열두 분을 모시고 같이 갔다 왔죠.
어, 네. 아, 그럼 그게 첫 남극을 가신 거네요?
네, 그때 첫 남극이고 아직까지 뭐 그때 이후로는 못 가봤습니다.
<laughs> 남극 가는 거, 어, 저는 이제 무한도전이나 이런 티비 프로그램에서만 봤지, 실제로 제 주변에 남극 갔다 오신 분이 이분 한 분이에요.
<laughs> 네, 네.
어, 그 가는데도 조건이 되게 까다롭지 않나요?
어, 까다롭죠. 까다로운 조건 딱 하나입니다.
네.
네, 비용입니다.
뭐예요? 아, 돈.
<laughs> 네, 비용과 시간.
그 뭐, 어, 뭐, 접종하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어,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네, 네.
아, 그런 건 없어요.
사실 우리가 남극이라는 어떤 그 어떻게 보면 상징적인 의- 이미지 때문에 어, 환상이 있어서 그런 건데, 사실 거기도 하나의 그냥 여행지로 볼 수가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평, 평범한 여행을 가듯이 여행으로, 여행을 목적으로 방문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고요.
네. 그쵸. 네. 음, 음,
어, 남극이라는 거는 사실 하나의 큰 대륙이에요. 그래서 그 대륙 전체를 여행하는 게 아니라 그 끝부분에 아주 조그만 반도를 여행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겉만 살짝 맛보고 오는 그런 여행이다라고 또 할 수도 있고요.
네. 아, 어, 뭐 백 퍼센트라 그러면 한 영 점 일 퍼센트만.
그쵸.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다, 발로 밟고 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음, 개인적으로 이제 여행을 하시면서 특별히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같은 것도 있을까요?
네. 어, 엄청 많이 있죠. 뭐 <laughs> 여행을 하면 뭐 거의 매일매일 에피소드이기 때문에 뭐 많은데 뭐 어떤
네, 네, 그쵸. 네. 그러면 이, 특별하게, 어, 이런 사람이 여행을 다 오네? 이런 분들.
아, 아, 손님 중에 뭐 얘기 드리면은 어, 한 삼 년 정도 준비를 해서 이 몽블랑 트레킹이라는 데를 저랑 같이 가신 분이 계신데 그 시간 동안 그분이 그때 연세가 한 예순일곱 정도 되셨을 거예요.
네, 네. 네. 와, 나이가 많으신 분이네.
네, 오십삼 년생 뭐 그 정도 되신 분이 어머니셨는데 그 산을 가기 위해서 삼 년 정도를 어, 비용을 위해서 적금을 붓고 그런 금전적인 준비뿐만 아니라 체력적으로도 준비하기 위해서 북한산이라든지 도봉산을 뭐 한 달에 한 번씩, 뭐 이 주에 한 번씩 그렇게 가서 체력을 기른다든가.
네. 음. 네. 어. 어.
근데 걸으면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삼 년 이전에는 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우리가 아는 그런 어머님들과 비슷한 분이셨어요.
네.
그러니까 체력도 그렇게 좋지 않고 뭐 산을 한번 가-, 꿈꾸, 가는 것도 꿈꾸기 힘들고, 근데 그런 분이 삼 년 정도를 연습해서 오셨는데 하나의 인생의 버킷리스트였던 거를 저랑 같이 이제 제가 인솔을 해드렸던 기억이 굉장히 뿌듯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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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그분한테는 굉장한 동행자 분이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분도 저를 되게 그때 되게 좋아하셨고, 예, 아들처럼 좋아하셨고, 지금도 연락하시죠.
네. 아들처럼. 어, 지금도 연락하십니까?
작년 겨울에도 연락드려서 뭐 제가 그때 남미 갈 때 이렇게 남미 이번에 같이 못 와서 뭐 아쉽습니다 했더니 어, 딴 회사로 가셨더라고요.
네. 음.
딴, <laughs> 그래서 <laughs> 다음에는 미리 미리 연락드리는 걸로.
<laughs> 네. 어, 어, 얘기 들어보니까 일- 일반 우리가 여행하는 패키지 여행보다는 어느 정도 이제 동행하는 사람들과 이제 사람을 사귄다는 느낌으로 가시는 게 많은 것 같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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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아무래도 그 소그룹으로 가다 보니까 이 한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여- 얘기를 듣게 돼요.
그쵸. 시간이 붙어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그리고 예, 시간이 붙어있는 시간도 많고, 그리고 트레킹이라는 거는 정말 밥 먹고 아침밥 먹고 세네 시간 걷고, 점심 먹고 또 세네 시간 걷고, 그리고 자, 밥 먹고 또 자고, 하루 일과가 그게 다예요.
네. 걷고. 네. 네. 어, 어,
그러면은 거의 한 여섯 시간, 일곱 시간을 같이 걸으면은 뭐 얘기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고, 얘기를 하다 보면은 자기의 속마음이나 자기의 어떤 환경적인 얘기, 속 깊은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네. 그쵸. 궁금하고. 아, <laughs> 네. 음, 음.
그래서 처음에는 뭐 기, 기본적으로 가볍게 어떤 가정조사죠.
어.
이렇게 <laughs> 이제 호구조사, 어, 호주, 호구조사듯이 뭐 아들이 몇 명이고, 뭐 아들이 뭘 하고 이런 얘기를 시작해서 이제 남편 얘기, 뭐 간혹가다 남편 욕도 하시고 <laughs> 그런 분들도 계시고, 또 이제 뭐 자기의 살아온 얘기, 뭐 많게는 뭐 자기가 어떻게 뭐 성공했나 그런 얘기를 해주신 분들도 많고, 뭐 요즘 뭐 사람들이 뭐 라떼는 말이야 뭐 이런 게 굉장히 꼰대 같은 얘기다 그런 얘기들이 많잖아요.
음, 호구조사? <laughs> 아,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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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음, 음, 네. 네.
근데 저는 그 거기서 이제 어르신들하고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배우는 것도 많아요.
네.
그래서 어 누가 사실 쉽게 해줄 수 없는 그런 얘기들도 예, 많이 해주시고, 예.
음, 그쵸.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우리 젊은 세대 같은 경우야 뭐 이런 스마트 기기나 혹은 어떤 지식에 대해서는 되게 습득이 빠를지 몰라도 지혜에 관한 부분에서는 좀 딸리는 게 사실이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네.
딸린다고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그렇죠.
살아온 경험적인 측면에서 그, 예, 얻게 되신 게 맞습니다.
그걸 절대 무시 못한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살고 있습니다. 제가 또 생각나는 게 있어요. 트레킹 하면 일반적인 사람들이 한 가지 장소를 떠올리잖아요.
네.
산티아고 순례길.
아, 네. 산티아고 순례.
혹시 완주하셨나요?
네, 다녀왔죠, 거기도.
와, 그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죠?
정확하게 사실 산티아고 순례길은 굉장히 여러 가지 코스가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예, 예.
아, 코스가 여러 가지예요? 음.
뭐 예를 들어서 프랑스에서부터 시작하는 거, 뭐 멀리는 독일, 뭐 그리스부터 시작하는 그런 루트가 있고, 왜냐면 순례자가 이쪽 그리스에서부터 쭉 스페인까지 걸어온 그런 길이 있기 때문에 또 포르투갈 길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개가 있는데, 우리에게 알려진 산티아고 길은 이제 어, 프랑스랑 스페인 접경지대인 생장 피드포르라는 도시, 소, 예, 생장 피드포르라는 소도시에서 시작을 해서 피레네 산맥, 산맥을 넘어서 이 스페인 북부를 가로질러서 이제 북, 어, 북서쪽에 있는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라는 곳까지 이어진 약 팔백 킬로미터의 길을 일컫습니다.
음. 음. 어. 음. 생장, 네. 음. 음. 팔백 킬로미터요.
예.
어. 서울에서 부산
한 사백에서 오백 정도, 예, 그러니까 왕복을 한 정도 거리가 되겠죠.
두 번 가는 거네. 어, 왕복을 하는 정도.
예.
음, 그럼 원래 그냥 두 발로.
네, 네, 네.
그렇게 오래 걸으면 무슨 생각이 들어요, 사람이?
<laughs>
예, 행군 때와는 군대 다녀오셨죠?
그렇죠.
군대 때 행군이랑은 또 다른 느낌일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무래도 군대 행군은 누가 시켜서 하는 거고, <laughs> 그리고 산티아고는 내가 어, 원해서 간, 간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느낌이 다른데, 뭐 산티아고에 대한 어떤 그, 그 원하는 걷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거기에 가면은 뭔가 깨달음을 얻지 않을까, 또 뭔가 내가 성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시는데, 사실 저는 솔직하게 말해서 저는 그때 걸을 때 남자 다섯 명이 같이 걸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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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음, 음, 네, 네. 아, 다섯 분이서?
네, 근데 다섯 명, 남자 다섯 명이 걷다 보니 뭐 아무래도 어- 어린 나이였기 때문에 약간의 경쟁 심리도 있고 누가 더 오래 잘 걷나, 그러다 보니까 뭐 이십 킬로미터 걷고 끝내야도 될 날에 그냥 한 칠 킬로미터 더 걷자, 한 이십칠 킬로미터 걷고, 그러다 보니까 많이 걸은 날은 저희가 사십이 킬로미터를 걸은 날이 있어요.
네. 음, 지기 싫으니까. 그치. 예. 네. 어, 이십칠 킬로미터. 와. 와, 사십이 킬로미터요?
예, 사십이 킬로미터. 그날은 진짜 뭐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쓰러져 자고, 예, 물집 당연히 잡히고 그런 날도 있고.
네. 그쵸. 어, 물집 잡히고. 음,
근데 그렇게 걷다 보니까 사실 뭐 군대 행군과 어떤 겉으로 보기에 형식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음.
<laughs> 힘이 들고 아프고 어, 건강해지고 그리고 그냥 욕 나오고.
예, 결국 <laughs> 건, 건강해지고, 어, 욕 나오고.
예, 예.
아, 네.
하지만 그 길을 다 걷고 나서, 그리고 지금의 저가 봤을 때 그때의 그 삼백, 아, 삼백 일, 삼십 일을 오로지 한 길을 두 발로 거- 완주했다는 그 뿌듯함?
네. 네. 네.
그리고 그게 저한테 지금 주는 어떤 영양분은 굉장히 크다고, 예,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어, 그게 수- 왜 순례자의 길이라고 붙었나요, 그게? 네.
산티아고라는 그 도시 자체가, 산티아고가 어, 그 예수의 십이 제자 중에 한 명이 야고보의 이름이 산티아고예요.
네. 네.
그러니까 성 야고보가 이제 스페인어로 산티아고인데, 그 제자가 이제 순례의 길을 저 그리스 쪽부터 걸어서 이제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까지 왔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고, 그래서 그 야고보의 유해가 지금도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 성당, 대성당 아래에 모셔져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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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순례길이 생긴 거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종교적으로 그 카톨릭을 믿는 사람들이 큰 의미를 갖고 걷-, 고 그런 분들은 정말 거기 마지막에 삼십 일을 걷고 딱 왔을 때 막 눈물을 흘리고 막 그러더라고요.
음, 음. 큰 의미를 갖고 있는 거네요. 음. 아, 우세요?
예, 정말 눈물을 흘리고, 왜냐면 그분들 종교적 신념으로 걸은 거고, 어떻게 보면 그 순례자가 실제 순례자가 걸었던 거를 자기가 체험한다는 의미가 크기 때문에 그런 분들도 제가 실제로 목격을 했습니다.
어, 음. 아. 음, 음료 드시면서 하시죠?
<laughs> 네네, 편하게.
네. <laughs> 음. 제가 옛날에 유럽 여행을 배낭여행 다녀왔거든요.
아, 네네.
근데 그 당시에는 오로지 스마트폰 하나만 믿고 갔었는데 제가 도착하자마자 이 스마트폰을 잃어버렸어요.
음.
<laughs> 소매치기를 당해서 지하철에서 앞뒤로 맞고 딱 가져가더라고요.
<laughs> 네.
몰랐지.
네.
<laughs> 그 이후부터 그냥 아 진짜 큰일 났다.
멘붕.
네.
음.
근데 뭐 어떻게 어떻게 해서 여행을 했어요.
네.
해외여행을 가신다면 혹은 이제 어린 친구들이 배낭여행을 간다면 팁이라도.
네. 지금 젊은, 어떻게 보면 저보다 한참 젊은 한 열 살 이상 차이 나는 이십 대 초반 중반 사람들은 굉장히 여행을 자기 스타일대로 잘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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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굳이 뭐 제가 드릴 팁이라고는 다른 건 없고, 그냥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요새 워낙 인스타그램이라든지 그런, 어, 것들이 발달하면서, 어, 보여주기, 보, 예, 과시용, 그리고 보여주기식 여행에 치-, 치중하다 보니까 한 가지 예를 들면은 제가, 저는 이제 여름마다 이제 유럽을 이제 일로 아니면 이제 뭐 답사 차원에 계속 나갔었는데 작년까지 갈 때마다 이제 저도 한 번씩 이제 이십 대 분들을 만나서 이제 동행을 구해서 뭐 밥도 먹고 해요.
아, 음. 네. 음. 네. 과시용? 과시용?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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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그런 분들 만나서 느끼는 한 가지 공통점이 정말 다 그래요. 공통점이 뭐냐면 한 두 달 정도 여행을 하면 다들 지쳐요.
네. 뭐예요? 한 사, 오십 일 되면 좀 지치죠.
예, 예, 예.
네, 사실.
근데 그거는 여행이 뭐 지겨워서 지칠 수도 있고 뭐 각자 개인적인 그런 것도 있는데 가장 큰 지침은 뭐냐면 이미 남들이 인스타에 올리고 했던 네.
네. 네.
거를 자기가 이제 똑같이 증명하고 다니는 거에 대해서 <laughs> 싫증이 난 거예요.
<laughs> 회의감을 느끼는구나.
예, 회의감까지는 얘기 안 해요.
네. 네.
왜냐면 그렇게 되면 자기 여행을 부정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거기까지 나가진 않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굉장히 아, 어떻게 보면 그냥 사진에서 봤던 거 그냥 똑같이 찍고 똑같이 인스타에 올리고 댓글에 반응하고 그냥 기분 좋고 거기에 굉장히 만족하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그런 여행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치, 그치, 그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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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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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좀 더 경험적이고 뭐 좀 더 현지 친화적인 여행을 즐기면은 너무 이렇게 사진이나 뭐 어떤 그런 남기는 것에만, 물론 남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한 부분이지만 또 다른 그런 경험적인 측면도 고려하면서 여행을 하면
음. 네. 중요하지. 네. 굳이 영어를 잘할 필요는 없죠.
못하는 것보다야 잘하는 게 낫겠지만 아주 뭐 그것이 필수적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낫겠지만. 네.
예.
네, 왜냐면 저도 영어를 잘하는 편이 아니었는데 갔을 때도 그냥 대충 다 뜻이 통하더라고요.
네. 네. 그쵸. 예.
그리고 프랑스 같은 경우는 워낙 이제 어, 자기 나라 문화나 자기 나라 언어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있어서 뭐 영어를 쓰면 오히려 <laughs> 화를 내던데?
음. 자부심. 네.
그죠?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갖고, 네, 네,
그리고 요거는 뭐, 저, 뭐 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지만 유럽에서 만나는 유럽인들이나 백인들이 모두 영어를 잘하는 그런 백인이 아니에요.
네. 그쵸.
뭐 예를 들면 발칸반도라든지 뭐 북유럽 어디선가 온 친구일 수도 있고 러시아 친구일 수도 있고 그런 사람들은 심지어 저희가 생각하는 수준보다 영어를 못하는 외국인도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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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만났을 때는 어느 정도 영어만 해도 그들이 하는 영어나 우리가 하는 영어나 비슷하게 의미가 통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렇게 깊은 얘기를 거기서 <laughs> 나누지도 않아요, 사실.
음, 음, 음. 그쵸, 그쵸.
충분히 한번 도전해 보시면은 하루 정도 알차게 또 여행하고 그 경험이 또 자기 여행 전체를 풍부, 풍성하게 만들어준다 생각해요.
음, 음. 그게 어떻게 보면 저는 음, 그렇다고 생각해요. 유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 이제 나라들이 그러니까 발만 걸어가면은 그 선을 넘어가기만 하면 이제 국경이 바뀌는 경험이잖아요.
네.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삼면이 바다란 말이에요.
네.
북쪽은 또 어, 군사 분계선이 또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행이라는 특히 해외여행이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어떤 큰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되고 부담감을 안고 나가는 그런 젊은이들 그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막혀 있고. 네. 음. 네. 네, 네. 네.
근데 유럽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 여름에 잠깐 옆 동네 가는 식으로 편한 차림새로 이렇게 여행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우리가 국내 여행하듯이 이렇게 하죠.
그렇죠.
네.
어, 그런 게 좀 문화적으로나 이제 형성을 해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